어. <clears throat> 재밌었습니다. 아, 근데 마지막
뭐야?
일단 죽을 걸로.
약간 그 슬픈 부분이 개들이 이제 한번 도와줬을 때 그때가 약간 가장 슬픈 것 같고, 굳이 굳이 마중 나가려고 갔던 길 다시 돌아오면서 뭔가 나 힘들었다고 막 얘기하는 듯한 그런 느낌? 막 이런 이런 거 있었다고 하면서 막 얘기하는 게 약간 약간 그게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서.
뭐야? 이거 스팀 들어가서 리뷰. 원래 주인공은 사신 옆에 고양이였다. 게임 제작 중일 때 봉구가 무지개 다리로 떠나서 주인공을 봉구로 교체하였다.
아, 그니까 마지막에 강아지 나오길래 뭔가 제작자가 키우던 강아지 때문에 만든 게임인가 싶었는데 자기 강아지 눈물 나. 어 그러면은 많이 늦었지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자기 미래 죽어서 만나고 싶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. 저거는 저 할아버지 말이 아니라 자기의 미래의
뭐야?
만들면서도 얼마나 생각났을까?
할아버지를 그린 거네. 그니까 오, 짱 슬픈데? <laughs> 이게 너무 슬픈데? 오, 근데 그게 하필이면은 걔 입장으로 만든 게임이라서
뭐야?
아까
만들면서 너무 슬펐겠다.
뭐야?
어쩐
그래서 오래 기다리게 했다고 미안하다 하잖아. 음, 난 강아지 안 키워. 아, 나 강아지 고양이 못 키워. 안 키울래.
뭐야?
어, 개 슬플 것 같아.
그래도 다시 만날 거라는 미래를 기대하면서 만든 거지 마중은 안 나왔음 하겠지만.
나는 키우면은 못, 못 보낼 것 같아. 못해. 난 안 키울래. <laughs> 어, 진짜 너무 슬플 것 같아.
헤어진 너희들 다시 만날 때 하고 싶은 말.
거북이 키우면 리코가 마중 나갈 수 있긴 한데.
거북이랑 누가 얘기하니? 난 거북이랑 얘기 안 해. <laughs> 어, 나 이, 이 외식고기 공격이가 너무 슬퍼. 어떡해.
뭐야? 난 앞마당에 사과나무 키우는 중인데 그럼 얜 내가 얼마나 기다려야 오는 거임? 저 사기급 화면과 브금을 끄고 밝은 노래 들으면서 진정해볼까?
사과나무는 사과나무는 기다리지 마라 그냥. 걘 못 와. 걘 이렇게 마중도 못해. 뿌리로 걷냐? 걷지도 못하는 걸. 사과 열매나 가져가. 죽기 전에.
아, 어제 보내준.